여러분이 원하는 것이 있다면, 그리고 그 길을 지금 힘들게라도 가고 있다면, 자연스레 당신이 원했던 목적지에 도착할 겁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읽어드릴 이야기는 사실 제 이야기이기도 하고 여러분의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제 어머니는 제가 열두 살 되던 해 가을에 돌아가셨습니다. 갑작스러운 교통사고였죠. 장례식장에서 저는 단 한 번도 울지 않았습니다. 아니, 울 수가 없었습니다. 너무 갑작스러워서 실감이 나지 않았거든요. 사람들은 제가 충격으로 감정이 마비됐다고 걱정했습니다. 어머니가 떠나신 후 아버지는 어머니의 물건들을 하나씩 정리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어머니의 뜨개질 바구니만은 그대로 두셨어요. 그 안에는 완성되지 못한 스카프가 있었습니다. 하늘색과 회색이 섞인, 아마도 제게 주려고 만들던 것이었을 거예요. 저는 그 후 이십 년을 그 미완성의 스카프와 함께 살았습니다. 대학에 갔고 직장을 다녔고 연애도 하고 이별도 했습니다. 그 바구니는 이사할 때마다 저를 따라다녔죠. 하지만 저는 단 한 번도 그 뜨개질을 이어가지 않았습니다. 그럴 용기가 없었어요. 서른두 살 되던 해 겨울, 저는 심한 번아웃으로 일을 그만두게 되었습니다. 모든 것이 무의미하게 느껴졌고 아침에 일어나는 것조차 힘들었죠. 그때 문득 이십 년 동안 방치해 두었던 그 뜨개질 바구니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저는 유튜브에서 뜨개질 하는 법을 검색했습니다. 처음에는 서툴렀어요. 실은 자꾸 엉키고 코는 빠지고 손은 경직되어 아팠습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그 반복적인 동작 속에서 저는 처음으로 마음의 평화를 느꼈습니다. 한 코, 또 한 코. 바늘을 넣고 실을 감고 빼내는 단순한 동작. 그런데 그 순간 제 손이 움직이는 리듬 속에서 어머니의 손을 느꼈습니다. 어머니도 이렇게 앉아서 이렇게 바늘을 움직이며 저를 생각했겠구나. 얼마나 따뜻한 겨울을 보내길 바라며 한 땀 한 땀 떴을까. 그날 밤 저는 스무 해 만에 처음으로 어머니를 위해 울었습니다. 생텍쥐페리는 어린 왕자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눈에 보이지 않는 거야. 저는 오랫동안 이 문장의 의미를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이제 알겠어요. 사랑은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미완성의 스카프로 남아있었고 이십 년을 기다린 뜨개질 바구니 속에 있었습니다. 그것은 제가 아침에 일어날 때마다 느끼는 이유 없는 힘이었고 힘든 하루를 버틸 수 있게 해준 보이지 않는 손길이었습니다. 저는 그 겨울 내내 뜨개질을 했습니다.
어머니가 시작한 그 스카프를 완성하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것을 만들기 시작했어요. 어머니의 미완성 스카프는 그대로 두었습니다. 왜냐하면 깨달았거든요. 어떤 것들은 완성되지 않아도 괜찮다는 것을. 아니, 완성되지 않았기에 더 아름다운 것들이 있다는 것을. 우리 삶도 그렇지 않나요? 우리는 모두 미완성입니다. 완벽해지려고 애쓰지만 늘 부족하고 늘 어딘가 헐거운 구석이 있죠. 이루지 못한 꿈들, 하지 못한 말들, 채우지 못한 빈자리들. 하지만 제가 발견한 것은 이겁니다. 그 미완성의 공간이야말로 우리가 계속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이유라는 것이죠. 그 빈자리가 있기에 새로운 것이 채워질 수 있고, 그 헐거운 실밥이 있기에 다른 누군가의 실과 연결될 수 있다는 것. 지난주 저는 지하철에서 한 할머니를 만났습니다. 할머니는 스카프를 뜨고 계셨어요. 저는 용기를 내어 말을 걸었습니다. 무엇을 뜨고 계세요? 할머니는 미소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손녀 아이 것이에요. 이 아이가 멀리 유학을 가서 추운 곳이라 따뜻한 게 필요할 것 같아서요. 완성하는데 얼마나 걸리세요? 글쎄요. 서두르지 않아요. 매일 조금씩 뜨다 보면 어느새 완성되더라고요. 중요한 건 매일 이 아이를 생각하는 시간이에요. 이 시간이 있으니 하루가 외롭지 않아요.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 우리가 무언가를 만든다는 것은 단순히 물건을 완성하는 게 아니라는 것을, 그것은 시간을 사랑으로 채우는 행위라는 것을, 그 과정 속에서 우리는 누군가와 연결되고 그 연결이 우리를 살아있게 한다는 것을 저는 알고 있어요. 여러분, 지금 이 순간에도 수많은 사람들이 여러분을 위해 무언가를 뜨고 있습니다. 그것은 실제 뜨개질일 수도 있고 밤늦게까지 켜진 불빛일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이 좋아할 만한 노래를 발견하고 공유하고 싶어하는 마음일 수도 있고, 여러분의 안부를 궁금해하며 보내는 짧은 메시지일 수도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도 누군가를 위해 뜨개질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의식하지 못하는 사이에도요. 여러분이 건넨 미소, 잠시 잡아준 문, 들어준 이야기, 함께 나눈 침묵. 그 모든 것들이 보이지 않는 실이 되어 이 세상을 연결하고 있습니다. 파울로 코엘료는 연금술사에서 이렇게 썼습니다.
우주의 모든 것은 연결되어 있고 우리가 진심으로 무언가를 원할 때 온 우주가 그 꿈을 이루도록 돕는다고요. 저는 이제 이 말을 믿습니다. 하지만 제가 더 믿는 것은 그 우주의 도움이 마법처럼 갑자기 나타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것은 이미 우리 곁에 있던 사람들의 작은 행동들로 나타난다는 것. 우연히 마주친 할머니의 미소로, 오래된 뜨개질 바구니로, 완성되지 않은 스카프로 나타난다는 것. 제가 오늘 여러분께 전하고 싶은 메시지는 이겁니다. 여러분의 삶이 지금 엉킨 실처럼 느껴지더라도 포기하지 마세요. 모든 매듭에는 풀릴 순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때로는 그 매듭 자체가 아름다운 무늬가 되기도 해요. 여러분이 만들어가는 것이 아직 미완성이더라도 자책하지 마세요. 가장 아름다운 것들은 완성되지 않은 채로 우리에게 계속 말을 걸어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 여러분은 혼자가 아닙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보이지 않는 수많은 실들이 여러분을 다른 누군가와 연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느끼지 못할 뿐이에요. 저는 어머니가 떠나신 지 이십 년이 지나서야 깨달았습니다. 어머니는 떠난 게 아니었다는 것을. 그분은 제가 아침에 창문을 열 때마다, 뜨거운 차를 마실 때마다, 누군가에게 따뜻한 말을 건넬 때마다 거기 계셨다는 것을. 사랑하는 사람들은 떠나지 않습니다. 그들은 우리가 살아가는 방식 속에, 우리가 선택하는 따뜻함 속에, 우리가 다른 이에게 건네는 친절 속에 계속 살아갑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밤 집에 돌아가시거든 주위를 한번 둘러보세요. 여러분의 삶 속에 있는 미완성의 것들을, 시작했다가 멈춘 프로젝트, 다 읽지 못한 책, 완성하지 못한 꿈, 그것들을 바라보며 자책하지 마세요. 대신 이렇게 물어보세요. 이것이 나에게 무엇을 말하려고 하는 걸까? 때로는 다시 시작할 때가 된 것일 수도 있고, 때로는 그냥 그대로 두는 것이 답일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 과정에서 여러분 자신을 발견하는 거예요. 저는 지금도 뜨개질을 합니다. 완벽하게 잘하지는 못해요. 여전히 실은 가끔 엉키고 코는 빠집니다. 하지만 그 불완전함 속에서 저는 제가 살아있다는 것을 느낍니다. 그리고 바늘을 움직일 때마다 저는 어머니와 대화합니다. 엄마, 오늘은 이랬어. 힘들었지만 괜찮았어. 당신이 남긴 사랑으로 나는 여전히 하루를 살아가고 있어. 여러분도 그런 대화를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을 사랑했던 사람들과 여러분이 사랑하는 사람들과 그리고 무엇보다 여러분 자신과. 매일 아침 일어날 때 한 땀 한 땀 오늘 하루를 뜨는 거예요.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여러분이 그 자리에 있다는 것, 계속 시도한다는 것, 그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그리고 언젠가, 어쩌면 오랜 후에, 어쩌면 예상보다 빨리 여러분은 뒤돌아보며 깨닫게 될 거예요. 아, 나는 이렇게 아름다운 것을 만들어 왔구나. 그것이 완성된 스카프든 불완전한 인생이든 상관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여러분이 사랑으로 그것을 만들어 왔다는 거예요. 힘내세요. 당신이 원하는 길을 가고 있다면 반드시 목적지에 도착할 겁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모두 따뜻한 밤 보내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응원이 됩니다.